자, 안녕하십니까. 골프다이제스트 스쿨 원장 노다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체중 이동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다양한 스윙에 따라서 체중 이동하는 방법이나 뭐 또 무릎을 어떻게 해라, 또 힙을 어떻게 해라, 여러 가지 방법이 많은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스윙을 하던 아니면 어떤 형태의 체중 이동을 하든지 간에 꼭 지켜야 될 세 가지 포인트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 어떤 식의 그 체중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냐면, 자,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일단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을 합니다. 체중 이동을 하는데 갑자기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왼쪽으로 역피봇이 되면서 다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됐다가 다시 다운스윙 때 오른쪽으로 됐다가 또 임팩트 하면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피니시하면서 다시 뒤로 가는, 이런 굉장히 복잡한 체중 이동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임팩트 정확해지지도 않고 그리고 볼에 제대로 힘을 실을 수가 없어요. 항상 스윙이라는 거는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 한 번, 왼쪽으로 한 번이었는데, 요즘에 많은 그 선수들, 어, 세계 탑프로 선수들 경우에도 오른쪽으로의 그 백스윙 때 체중 이동을 생략하고 그냥 왼쪽에 체중을 남겨둔 상태에서 이런 형태의 스윙을 하는 어, 그런 그 선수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체중 이동이라는 것은 어, 전체 스윙에서 두 번 이하로 진행돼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백스윙 할 때 반드시 오른쪽 다리, 오른쪽 그 허벅지와 힙과 무릎까지는 반드시 최대한 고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는데 만약에 체중 이동을 하면서 같이 밀려버린다거나 아니면 뒤로 이렇게 엉덩이가 빠진다거나 어, 이래서도 안 되고요. 자, 왼쪽으로 팔로우 스윙 때 체중 이동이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뒤로 빠진다거나 다시 거꾸로 돌아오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특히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마지막 포인트가 있는데요. 어떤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있냐면, 자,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으로 간 체중 이동을 왼쪽으로 적절하게 옮겨줘야 되는데 너무 임팩트를 강하게 하려는 나머지 체중 이동을 하다가 공을 딱 쳐놓고 다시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체중 이동이 끊기면 아무리 임팩트가 좋다 하더라도 내 생각처럼 볼이 멀리 날아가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체중 이동이 스윙 전체 내에서 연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부분. 자, 첫 번째가 체중 이동은 반드시 스윙 전체 내에서 두 번 이하로 일어나야 된다. 자, 두 번째는 백스윙 때는 오른쪽, 팔로우 스윙 때는 왼쪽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된다. 마지막으로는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이어지는 체중 이동이 중간에 끊기지 않고 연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 세 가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떤 스윙을 하든지 간에 반드시 지켜줘야 될 부분입니다.